반갑습니다. 11월 들어 첫 번째 맞이하는 일요일입니다. 11월 2일 키울 인사 올리겠습니다. 자, 어제와 오늘 양일간에 걸쳐서 멀리 전남 신안 천사의 섬에서는 자, 자생란 전국대회 난 행사가 있었죠. 전시 행사가 있었습니다. 제가 쇼츠 동영상을 올려놓았는데요. 이번에는 천상이 이 영예의 대상, 또 이 아주 멋진 또 이 남산관이 특별 대상, 그의 많은 이 빼어난 작품들을 또 보고 왔습니다. 네. 자, 오늘 신상품으로 모두 준비된 6개 채를 소개 올리겠습니다. 자, 남산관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건강한 전진 1쪽의 남산관입니다. 자, 사천왕이고요. 전진 3.5쪽의 사천왕. 자, 금수산입니다. 아주 발색이 예쁘고 빼어난 개체. 제가 멘트 중에 길이를 잘 못 말했더라고요. 길이는 남산관 여기 금수산이 7.5에 0.7입니다. 네. 자, 그리고 신문, 신문 건강한 전진 2초, 송정 건강한 전진 2초. 자, 엊그저께 한번 올린, 어젠가 한번 올린 적이 있죠. 네, 에이스급의 아주 멋진 색감과 하영을 자랑하는 황복륜화. 자, 이렇게 전체 6개 채를 준비해 봤습니다. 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황복륜 남산관입니다. 운무령을 명명 등록한 김송재님께서 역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엽여품에 있어서의 입실 선호도 최상위권에 있는 남산관입니다. 자, 복륜이 원래 남성적인 파워풀한 남초인데 남산관은 거기에 한몫 더해서 자, 목대가 짱짱하고 입엽성에 강건한 초세의 엽성을 보여주면서 황복륜 전체가 입장 전반에 황복륜띠를 잘 두르고 있는 아주 명품의 명품입니다. 여기에 화형과 색감이 아주 멋진 또 이 꽃의 개화 이후에 더욱더 각광받고 있죠. 오늘이죠, 오늘. 네, 어제 오늘 2025 대한민국 자생난, 지금 신안에서 열리고 오늘 끝났는데 신안 전국대회에서도 당당히 특별 대상을 수상한 그 주인공이기도 합니다. 자, 등재 상품은 입장수 4장에 전진 1촉입니다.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무늬 발색도 예쁜 개체고요. 길이가 14에 0.8이 나오고 있습니다. 전진 1촉, 또 본촉의 뿌리 4가닥, 긴 뿌리도 아주 건강하고요. 뒷벌브도 하나 딸려가고 있는데 거기도 뿌리 2가닥. 그래서 전체 건강한 뿌리, 긴 뿌리 6가닥 딸려가고 있는 아주 에이스급의 멋진 개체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뿌리 및 벌브 상태 보겠습니다. 자, 이 벌브 하나가 딸려가고 있습니다. 뒷 벌브에도 건강한 뿌리가 두 가닥, 또 본촉에 긴 뿌리 건강한 건 4가닥, 전체 뿌리 6가닥에 전진 1촉, 입장수 4장에 상태 아주 깔끔하고 좋은 남산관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사천왕입니다. 아가씨, 신라 등을 명명 등록한 역시 유중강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한국 춘란 중투호 중에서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서 찬사와 이 사랑을 받았던 난초들이 많은데요. 사천왕이 그 중에 주인공입니다. 자, 우리 난계에서도 또 중투호에 있어서의 굉장히 사랑받고 있고 지금 또 입실 선호도 상위권에 있는 사천왕입니다. 자, 등재 상품 배양 상태 깔끔하고 건강한 무늬 색깔도 보시다시피 극황으로 나와서 또 아주 예쁘고요. 난초가 점차 탄력받고 있습니다. 전진 3촉의 한입장 종 벌브, 전진 3.5촉 개체예요. 자, 사천왕 특유의 준비해보는 엽성의 배조피칭과 함께 자, 무늬 발색도 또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예쁜 개체입니다. 자, 탄력받고 있어서 다음 신화는 이보다 더 크고 또 멋지게 나올 것이 기대되는 아주 사천왕 종자 입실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진 기준 9.5에 0.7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3.5촉입니다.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에 자, 벌브 형태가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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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가 아주 좋고요. 자, 전진촉에 밑자리 좋게 자마도 잘 달려가고 있으면서 벌브 상태가 깔끔하고 좋은 개체.
맨 뒤에 한 잎장 쫑 벌브에도 지금 벌브 상태가 깔끔하고 또 뿌리 달려가고 있습니다. 전체 뿌리도 건강한 상태고요. 무늬 발색도 예쁘고 배양 상태도 깔끔한 사천왕 전진 3.5촉 개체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서호반 금수산입니다. 전남 신안산지로 최장술, 최홍술 두 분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자, 단엽성 또 이 입변, 엽성을 가지고 있는 단단한 후육의 금수산입니다. 엽성이 아주 좋아요. 자, 입변 단엽성의 선천성으로 이 서호반 무늬가 단절반 형태로 아주 멋지게 드는 개체인데, 이분들의 고향이 아마 충북 단양인 것으로 파악이 됩니다. 충북 단양의 금수산이라는, 그곳 하나의 그 지역민들에게 사랑받는, 지역의 명산이 있는데, 그런 산처럼 모든 애란인들에게 사랑받았으면 하는 염원을 담고 있는 명명 이름이죠. 자, 등재 상품은 전진 이쪽 개체로서 발색이 정말 잘 되어 있습니다. 입장 전면에 걸쳐서 서호반 무늬가 환상적으로 정말 녹황의 색대비 좋게 잘 들어있는 개체가 되겠습니다. 9.5에 0.7이 나오고 있고요. 전진 2초. 자, 돌아다니는 금수산들 많지만, 자, 이렇게 또 멋지고 무늬 발색 예쁜 개체 만나기 쉽지 않을 것입니다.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전진 2촉 개체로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에 또 깔끔하고요. 배양 상태가, 벌브 상태도 아주 나란히 나란히 병증 없이 깔끔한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금수산. 자, 무늬 발색도 예쁜 전진 2촉, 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전남 산지로 이 달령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신문 역시 또 일본 난계에 널리 알려져 찬사를 받았던 우리 한국춘란 중투호의 대표 주작격의 하나이죠. 자, 등재 상품은 배양 상태 깔끔하고 녹황의 색대비가 아주 멋진 전진 2촉 개체입니다. 신문은 또 이렇게 단단한 후육의 엽성에 녹황의 녹복륜띠를 균일하게 두르고 있어서 안정감과 균형미를 주고 있는 아주 매혹적인 난초입니다.
길이 17.5에 0.8에서 잎폭이 0.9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배양 상태도 깔끔하고 멋진 전진 2촉의 신문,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전진 2촉 신문입니다. 자, 건강한 긴 뿌리, 배양 상태 깔끔한 뿌리로 한 10가닥은 되어 보이는 신문입니다. 자, 무늬 발색도 아주 예쁘고 배양 상태 깔끔하고, 자, 지금 분갈이해서 초세를 잘 잡아놨기 때문에 분은 다 털지 않겠습니다. 뿌리 상태 그냥 봐도 한눈에 봐도 건강해 보이죠. 명명품 이번 등재 상품 인기 중투호 송정입니다. 자, 전북 고창산지로 조성훈 회장님께서 명명 등록한 개체로 역시 한국춘란 중투호의 간판 스타격으로 많은 찬사와 사랑을 받고 있죠. 자, 지금도 여전히 송정의 하나의 이 입실 선호도는 좋은 편이고요. 자, 등재 상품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녹황의 색대비가 좋습니다. 모촉 입장수 6장이네요. 모촉은 입장수 6장에 압이 강한 상태고, 전진 입장수 4장에 극황발색으로 색감이 아주 잘 나온 S급의 배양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색감도 예쁘고 뿌리 및 벌브 다 좋습니다. 전진 기준 11.5에 0.7이 나오는 극황발색의 따글따글 태양초로 길러진 송정, 자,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벌브 및 뿌리 상태 보겠습니다. 자, 뿌리 가닥수가 많고 생장점 살아있는 긴 뿌리에 무엇보다도 배양 상태가 아주 깔끔하고 좋습니다. 자, 목대가 굵고 벌브가 잘 여물었어요. 무촉. 자, 또 몇 개의 신화를 충분히 받을 수 있는, 자, 이 전진 2촉이기 때문에 지금 모촉은 전진 신화 이거 하나 받은 거고요. 전진 벌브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색대비도 좋고요. 자, 우수종자로 추천드리는 송정, 전진 2촉 개체입니다. 네, 이번에 아주 무명 우수종자 소개 올립니다. 자, 사진 자료 참조하시고요. 꽃핀 개화사진, 화형과 색감이 환상적인 황복륜화입니다. 여기에 이렇게 지금 이것은 같은 형제주이고요. 자, 입변 형태로 아주 멋진 엽성과 또 색감이 전해치는 약간 그 설백이었는데 야는 이렇게 황색, 황복륜색을 띠고 있네요. 같은 형제주예요. 네. 자, 전진 이쪽 개체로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 지금 보십시오. 변방이 아주 멋집니다.
8에 0.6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여배와 함께 멋진 화형의 에이스급의 꽃을 즐길 수 있는 황복륜입니다. 우수종자 추천드리겠습니다. 전시회에 진열된 빼어난 또 난초들을 보면은 정말 부럽습니다. 눈이 호강도 하고요. 또 많은 시간과 또 노력을 기울여서 정말 멋진 작품성 있는 난초로 배양해서 선보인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닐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이런 대회에 가서 보면은 정말 또 많은 것을 느끼게 되죠. 자, 기회가 되시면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몇 개의 전시회가 더 있습니다. 또 하예품 전시회도 곧 열리게 되고요. 제가 일정을 미리 한번 광고하는 시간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멀리 신안을 다녀와서 하루가 또 후딱한 그런 느낌도 있지만은 의미 있는 시간들이었습니다. 자, 오늘도 키울란 카페에 관심 주시고 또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편한 밤 보내십시오.